안녕. 오늘은 배그 합방이 있어요.
아니, 5시라면서요.
아니야, 아니야. 나 너무 배그하고 싶었는걸.
아니, 5시부터 아니냐고요, 선생님.
아, 강지야, 편하게 쉬다가 와. 알았지? 어, 나 5시부터라고 했던 것 같아.
왜?
<laughs>
35분에 디코 괜찮냐 물어봤잖아요.
Hi.
조금.
배그를 한다고 말을 해야죠. 아무래도 진짜 백곰파님 씨.
맞네. 맞네, 맞네, 맞네.
공파야, 공파야,
형님아.
미안, 미안, 미안.
공파야!
예, 예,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너 때문에 배그 파티 파토 날 뻔했어.
아니, 남봉이 씨발이라고 답장이 왔는데 그 이후로 답장이 없는 거를 제가 그걸 어떻게 얘기를 해요? 어?
그래서 나도 너한테 욕했지. 오후 2시에 했으면 할 수 있던 건데 네가 운동을 가느라 못해가지고 대참사가 난 건 맞잖아.
아니 뭐 요즘 씨발 뭐 해?
어머. 네.
왜 갑자기 운동을 해?
나 요즘에 몸이 너무 아파서 우리 다 동갑이네 생각해보니까 몸이 안 뻐근해?
안 뻐근한데? 난 매일매일이 새로 태어난 그런 느낌으로 살아가는데?
왜? 아니, 억지 부리지 마시고요. 공감 한 번만 해주세요.
억지? 억지?
억지는 제 생각이었어요. 죄송해요.
아니 씨발 배그 부탁해요.
아, 확인했다.
아니 나 힘 없어.
배그.
오늘 소리 지를 힘이 없어.
확인했다, 확인했다.
2시간만 하는 거 맞죠, 곰파씨?
아, 예, 맞습니다. 확실합니다.
근데 곰파가 딱 2시간 잡았으니까 2시간 하자.
무서운 거 바로 가.
아, 곰파야, 근데 나는 연습해야 되는 몸이라서 좀 많이 해야 되는데.
연습을 왜 하시죠?
그러니까 다들 배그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어,
왜?
뭐 있어?
아니, 내일 뭐 픽셀 뭐 킬내기가 있어가지고.
그거 말해도 되는 거냐?
어? 말해도 된대. 아, 확인, 난 확인 받은 것만 이제 말해.
그래? 아니 난 어제 물어봤을 때 어젠 안 된다 그랬거든.
픽셀은 재밌는 거 많이 한다, 곰파야.
너가 샌드박스 더 빨리 들어왔으면 네가 한번 해봐.
너 샌드박스
야, 너네 둘 다 픽셀 오자.
<laughs> 아니, 그거를 방송에서 이런 얘기하는 거 아니지 않아? 난 무서워요.
아, 장난입니다.
곰파 너 픽셀 가고 싶어 했잖아.
아니야! 내가 언제 그런 얘기했어! 헤드야!
근데 너 입국컷 당했잖아.
아! <laughs> 그런 얘기하면 오해해요.
야, 보급 우리 바로 앞에 떨어졌다.
아니, 근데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 누가 부른 건디?
야, 보급이 좌우로 움직인다?
왜?
아닌가?
<laughs> 저건 조현병 있으신가?
바람 불어서 그래?
조현병 있냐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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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농담, 농담. 소음기 필요하신 분?
있네?
SR?
네.
나 필요해.
응, 저
예.
송기? 짝짝?
예.
아, 씨발, 아, 씨발.
뭐야?
이런 젠장! 여기 있습니다.
야, 이년아.
2,500원 드릴게요, 2,500원.
아, 확인했다. 아, 진작 말하지.
아, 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나도 저기
아이 개새끼야.
하하하! <laughs> 아이, 깜짝 놀랬죠? 4번 기절시키기 성공! 와! <laughs>
근데 곰파야, 내가 5,000원짜리 목숨이야?
10,000원인데.
아 근데 쌍년아, 그럼 5,000원을 줘야지.
<laughs> 이거 증식한 거.
아니, 그 수수료 좀 떼가잖아요?
장견아, 10,000원을 받았는데 2,500원?
아니, 수수료 떼고!
어디서 그런 정산법이 어딨어 이 자식아.
저한테 들어왔으니까 제 지분이 더 큰 거잖아요!
아니지, 남봉이가 없었으면 못 벌었으니까 남봉이 집이 더 큰 거 아니야?
그니까 내가 갑자기 그 팀 킬 당한 거 막 띠껍다고 막 갑자기 창내봐.
<laughs> 그건 생각을 못했네요.
그럼 상당히 띠꺼울 수 있잖아.
희생한 건 남봉이니까 남봉이가 더 많이 받아야지.
있다, 있다, 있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예요?
네.
저는 더 할 수 있어요.
우리 듀오나
두 분이서 하세요, 그러면.
헤드도 가잖아.
한 판 하시죠.
근데 진짜 미안한데 곰파야, 헤드랑 강지가 우리 팀의
네.
예.
든든한 기둥이었는데 너랑 나 같은 버러지 둘만 어떻게 게임하냐.
그럼 버러지들끼리 잡히겠죠?
아니, 딱 한 판만 해봐.
아 싫어!
맞아. 아니 남봉아, 너희 둘이 잘 맞아.
나는 무슨 죄. 아니 그거랑 별개지.
아, 예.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니야 곰파야.
아, 예.
차라리 사람을 또 구하는 건 어때? 나 배그 좀 더 연습하긴 해야 돼.
아, 한번 구해볼게요, 그러면.
안녕하세요. 인사.
인사 똑바로 해라.
남봉님! 안녕하십니까? 왜?
채연아, 너가 저번에 남봉님이 후배라고.
들어와.
어, 맞다. 인사!
야 치치야.
네, 네, 네.
나는 하늘, 너는 땅.
왜 남봉님이 하늘이에요? 또
나는 하늘, 너는 땅. 빨리.
나는 땅.
야!
응.
채연아! <laughs> 아이, 밀리지 마!
어.
네가 선배야!
밀리지 마?
어!
나 선배지.
너가 선배야!
내가 하늘! 남봉님 땅!
그럼!
땅?
예!
진짜로?
아니요.
후회하게 해줄게.
내가 땅!
<laughs>
나는 똥! 남봉님은 하늘!
에?
이런 슈발. 남봉님 주통 뭐예요?
응. 난 다 잘 쏘지?
그럼 베릴 쓰겠네. 반동 잡혀요?
요즘에 잡히긴 하지. 근데 풀 파츠야 난 총을 쏴.
네. 아, 그러면은 제가 구해와야겠네요.
그리고 요즘 M4가 좋대서 M4를 위주로 쓰고 있긴 해.
<laughs> 엠포 좋은데 어그가 훨씬 좋아요. 잘 쏘는 사람들한텐.
아니야, 어그 너프 됐지 병신아. 너 최근에 배그 안 했잖아.
아니요, 저 최근에 했는데.
근데 그럼 반동을 잡으면.
그렇네. 1뎀 너프 됐구나.
아 그래, 이 자식아 왜 까불어.
죄송합니다.
너 배그 파트너 강탈.
예.
패치 내용도 모르는 파트너가 어떻게 파트너라고 할 수 있어.
저 알아요, 패치네요. 얼마 전에 DMR 다 너프된 거.
그건 나도 안다, 이년아. 그거 하는 거 가지고 아주 그냥 생색은.
유세를 떨어. 씨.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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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 야, 너 원래 내가 그런 얘기 했으면은 존나 늙은 년이?
응.
이 지랄 했으면서
내가 언니 언제 언니한테 존나 늙은 년이라 했어.
남봉님한테 왜 찍소리도 못해?
언니도 못하잖아.
아니야, 오늘 욕 존나 했어.
<laughs>
그래? 뭐라 했는데?
뭐 병신 같은 새끼 이런 거.
어? 웬일로? 뭐야, 요즘 욕먹는 게 취미예요?
좀 나쁘지 않지? 혹시 모르잖아.
왜 연습하지?
그런 취향의 여자를 만날지도 모르잖아.
아, 욕하는 걸 좋아하는.
내 개새끼야 좋아? <laughs> 막 이런 거.
<laughs> 아,
<laughs>
<laughs> 씨발.
졸라 싫어, 진짜.
씨발.
이런 거 아니에요?
씨발, 내가 뭘 들은 거야, 미친년아.
근데 여기 언덕은 아니다.
언덕? 언덕에 사람 있어. 언덕에 사람 있어.
네.
그 라인에 좀 벌려둬 놓는 게 나을 듯? 또 나온다?
죽었다. 쟤 죽었어요. 끝났어 쟤는. 네네네. 다른 데가 잡아. 여기 언덕, 여기 언덕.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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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파란핑 한 명 죽어.
집에 있어 하나?
이거 초록핑에도 하나 있다. 초록핑에도 하나.
파란 핑이 근데 위치가 너무 좋다.
어, 나온다. 쟤 담벼락에 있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와!
어디 잡은 거예요?
여기 여기.
오른쪽 잡은 거야.
아,
2번 핑.
이제 4대 4대 2거든?
오케이, 오케이.
저거 파란 핑만 밀면 돼. 두 명이야.
네.
쟤 한 명은 차 타고 갔어요. 와!
나이스!
나이스!
자, C4
뭐야 쟤!
뭐야!
마지막에 C4 러시 하려고, C4 러시.
지가 죽었네. <laughs> 뽕님 왔다.
누가 왜 이제 왔어?
뽕하.
데이트하길래 빠졌지.
씨발, 그게 무슨 좆 같은 소리야?
근데 현충님 눈치 없이 그냥 바로 끼더라.
<laughs> 아이, 죄송해요. 아이, 둘이 응원해줄걸.
아.
그런 말이 있어. 여자는 다다익선.
그러면 나도 여자로 쳐주는 거야?
<laughs>
<laughs> 아무래도 분내 많이 나니까.
볼륨감은 뭐.
<laughs> 미친 거 아니야?
나도 저쪽으로 생각했는데.
로족도 사람 많을 텐데.
곰파님 창고 줄 같이 내렸는데? 나 얼른 총 먹고 가볼게.
하고?
오이! 곰파님 창고.
이
근데 곰파님 잡았어.
아, 여기도 하나. 파란핑 하나.
아씨.
새끼가 뒤질라고.
곰파 셋 잡았는데? 나이스.
나이스요.
오, 있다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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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님 앞에.
맞아, 맞아.
잡았어.
나이스 커버.
나이스.
끝 아니야. 끝 아니야. 조심해.
여기 또 있는데?
남봉이가 나 손대고 하자.
어?
어?
오호.
라스트 한 명. 아, 여기 있다. 이쪽 온다.
아, 나 미니 한 개인데.
체력 채울 시간 따위 없다.
바로 위쪽에 붙는 애들도 있을 거야. 조심해야 돼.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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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언제까지예요?
<laughs>
<laughs> 기빨리셨는데?
좀 힘들어? 근데 사람은 좀 있긴 해.
다음 사람을 물색해봐야겠구만.
아까 너블님 부르라 했는데?
있어, 있어.
아, 진짜?
끝나면?
너블이 자리 나면 부르라도 하고, 막 행돌이도 있고, 뭐.
응. 맞아. 미리 부르죠?
안녕하세요.
바로 오셨네.
안녕하세요.
우리의 지게꾼 진짜 나타났다.
저 배그 지게 뭐죠? 배그 못해요.
든든한 지게꾼 나타났다.
아니, 너블님 2tier 아니에요?
맞아요.
너블이가 배그 프로 준비했었어.
뭐야. 어?
오!
내가
진짜로?
그러면 실력자네.
와. 아싸, 통나무 왔다.
그럼 바통 터치 할게요.
응.
한 명 달라진 게 얼마나 큰 차이가 될까?
나 근데 진짜 잘 못해.
아, 근데 뿡님 MMR이 좀 높아가지고 쉬워질 수도?
아니, 너블이 거의 전프로라니까.
아니, 진짜로?
아니라니까.
아니, 뿡님 믿을게요.
어.
나 버스 탈게요, 그냥.
아니라니까.
아, 근데 배그 진짜 오랜만이다.
안 하시잖아요, 배그.
종종 했었지.
그래요? 발로란트만 하시는 분 아니에요?
4년 만에 하는 것 같은데?
아니지, 아니지. 4년 전, 4년만 하는 거면 저랑 친추 안 돼 있죠?
봐봐, 프로 준비생
우와.
오.
맞다니까.
그동안 맨날 연습했으면서 그냥 잘하는 척 하려고.
그죠.
<laughs>
아, 진짜 너부님 되게 별로다.
내가 이거 잘한 척해서 어떻어, 고마워.
잘하는 척 해가지고 거기 여자 팬들 다 홀리려고.
<laughs>
와.
이제 여팬들 오빠 오늘 배그 너무 잘했어요 이러면서 DM 오면 이제 대답해
<laughs> 와, 씨발 이거.
<laughs> 씨발.
주려고.
와, 씨발 존나 표독한 맥스레인이야, 어떡해.
와, 진짜. <laughs> 이게 뭐가 표독한 거예요.
우리 오빵이 처음 하는 게임도 너무 잘한다고 재능충 어떡하면 좋냐고 막.
그니까. 포친키에 사람 있다 지금.
아, 나 씨발 DM 얘기에 아직도 어질어질하네.
덜덜덜덜덜. DM?
<laughs> 왜요?
개세게 쳐맞아서.
경험담이죠.
<laughs> 뭔 경험담이야.
그런 적 있어서 그런 거죠.
그런 적이 어딨어. 나한테 DM을 왜 보내? 할 짓거리가 얼마나 없으면 나한테 보내냐.
아, 올 수도 있지. 나도 왔었어.
네, 당연히. 당연히 오지. 남자 스트리머분들 여팬분들 많아가지고 다 오는 거 아니야?
아, 난 진짜 안 옴.
너블이 여자 싫어해.
아니야. <laughs>
남봉아, 씨발 확 잡아먹어버린다.
아, 진짜 개싫어.
<laughs>
씨, 멘트 봐.
아, 진짜 개싫어 진짜. 아직 이페라 살만해.
근데 이거 차 하나로 가는 거 너무 불안한데?
아이, 와리가리 치면 돼.
아, 운전이 곰파 누나였구나.
잉잉.
뭐야, 곰파 누나야?
어쩐지 씨발.
씨발.
언니 거기 가요.
하!
아,
어, 뭐야, 여기 뭐야?
뭐해 병신 같은 년아!
미친년아! 아, 씨발 이거 뭐야?
개새끼야!
미친년 아니야!
잠깐만.
거기 올라갈 수 있어요?
올라갈 수 있지.
아, 올라가고 말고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 이 씨발 지금 뭔 짓거리를 한 거야?
말거니까 다 긴장했어. 아, 씨.
머리 맞았나 보네.
재밌었다.
아유, 알차게 즐겼다.
고생했어요.
안녕히 계십시오.
고생했다. 내일 보자.
예, 내일 봐요.
내일 봐요.
내일 화이팅!
파이팅!
바이.
잉. 잉, 잉. 잉, 잉. 잉, 잉. 잉, 잉. 잉, 잉. 잉, 잉.